전라북도 장수, 산속 깊은 오지, 8년 전부터 산골에 터를 잡고 살고 있다는 그는 재일교포 3세라지요.
지금 그거 뭐예요?
이름 뭐래? 커지면 할머니 집행이 쓴대.
이장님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 이름?
뭐 명아 때려갖고 이걸 큰 거, 그 집에 있으면은 장수한다 그래가지고.
맞아요.
지팡이 나물이라고도 한다는 명아대 새순에 직접 키운 딸기 한 줌.
이거 안 먹으면 집에 안 못 가요.
아, 진짜 달다. 사 먹는 거 단 하나도 없죠. 있어요? 사 먹는 것도?
이렇게 있는데 사 먹으면 미친 사람이죠.
집 안팎을 오가며 사방으로 돋아난 푸성귀에 혼자 먹을 만큼 길러둔 채소들까지 한 끼 밥상에 올릴 메뉴를 천천히 준비합니다.
집에 냉장고 같은 거 없죠?
없어요? 살아있잖아요, 아직도. 냉장고는 얘들의 약간 죽은 몸? 그거 먹는 거죠.
불도 쓰지 않고 그대로. 추운 겨울을 제외하고는 매일 생식을 고집한다는 그는 한때 도시인으로 일식당을 운영하며 직접 요리도 했답니다.
우리 친구 아버지 어머니가 아빠셨을 때 생식한다는 이야기 들었어요. 그래가 한번 해봤죠. 이렇게 먹으니까 얼마나 일을 해도 피곤하지 않더라고요.
일본 명문대 법학과를 나온 그가 세계 곳곳을 떠돌다 정착한 곳이 바로 모국. 12년 전 처음 농사를 배우고는 이렇게 농부가 됐습니다.
다시 이렇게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데에서 감사하고, 그렇게 하면 몸 망가지 않아요.
농기구 하나 쓰지 않고도 별로 고되지 않다는 농사일. 오늘은 직접 기른 모를 옮겨 심을 참이라죠.
뭐 하려고?
깨모.
근데 이거는 <laughs> 또 심으려고?
이거 깨모. 비올라.
지금 심으려고 저거.
유단.
아, 돈을 갖다 준 거야, 저기. 아, 돈거도 많이 또 막.
모짜리부터 모내기까지 손바닥만한 논에 직접 농사지어 얻는 쌀은 두 가마.
아, 힘들지 않으세요? 하고 나면 엄청 힘드시겠다.
즐겁게 할 수 있는 일만 하니까. 아이들은 흙하고 물만 있으면 더 엄마한테 뭐 치라고 할까? 밥도 잊어버리고 놀잖아. 기억 안 나요?
1년 내내 다양한 작물을 기르다 보니 심고 수확하는 일이 늘 번갈아 반복됩니다.
일은 정말 씨앗을 풀었다가 기다리기만 하면 먹을 수 있다고. 정말 그렇게 고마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밀 수확도 당장 한 끼 먹을 만큼만.
하하. 여기 향나요. 밀 향나더라고. 밀 만든 찌꺼기 얻었어요.
술 만든 거?
응.
껍질도 벗기지 않은 거친 반죽으로 오디빵 만들기에 드디어 도전합니다.
오븐 없으니까 대신 볕돌 쓰고 뭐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산산도 안 해봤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좋아하는 빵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사용한다는 화덕.
성공하면 좋겠네.
좋고 안 되면 다른 방법 하면 됩니다.
시간이 왜 이리 더디 흐를까요? 빵이 구워지는 동안 미뤄두었던 기와 페인트질을 꼼꼼히 마무리합니다.
반수? 네, 그렇죠. 3, 4년 한 번 안 하면 이거 시멘트 기와요. 가짜 기와니까.
이쯤이면 빵도 완성됐겠죠?
빵보다 빵 케이크는.
맛있다 보다 생명력 느껴요.
여기서 살면 가장 즐거운 점은 뭐예요?
살아있다. 살아있다 느낌. 그거를 느끼기 위해서 아무에도 의지하지 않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자연의 일부로 살면서 어디서도 만날 수 없었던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지요. 오랫동안 도시를 떠돌다 찾아낸 행복. 그가 만난 해답은 때묻지 않은 자연에 있었습니다.
다리를 끼워 놓고 책상 올리고 물레방아도 딱 장착해보고 한번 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이런 물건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바람에 다 웃겨.
<laughs> 바람을 타. GT 파라솔 그걸 접어.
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and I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I'm on the top of the world looking down on creation, and the only explanation I can find is the love.